수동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수동태는 세 가지 형식이 있습니다. 델레 베도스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필히 숙지해 두어야 할 문법 문제입니다. 첫 번째는 ser와 과거분사로 구성이 됩니다. 예문을 보시면 문은 경비에 의해 오후 여섯 시에 닫혔다. 문이 누군가에 의해서 닫힘을 당한 거죠. 주어가 las puertas이므로 과거분사도 성수를 맞춰서 여성 복수로 쓰고 있습니다. Estar와 과거분사를 같이 쓰는 경우는 어떤 행위가 이루어졌고 그 결과로 인한 상태를 나타내므로 ser 과거분사와 달리 por가 문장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예문은 이 가게는 삼 개월 전부터 닫혀있다. 누군가 그 문을 닫았고 그 닫힌 상태가 삼 개월 전부터 지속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수동의 se는 se 용법할 때 이미 배웠습니다. 창문이 깨졌다. 누군가에 의해 창문이 깨짐을 당한 것입니다. 수동세에서는 la ventana가 단수면 동사를 단수로, las ventanas가 복수면 동사도 복수로 받게 됩니다. 수동세에서는 동사를 단수와 복수 둘 다 가능하다는 것이 포인트였습니다. 델레 베도스에서 수동태 문법 영역에서는 지금 언급한 세 가지를 구분하는 문법 문제가 출제 가능하고요. 플렉스나 스널트에서는 틀린 문장 찾기에서 출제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수동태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